안녕하세요. 콩콩팡팡에 빠져서 타코 먹으러 온 소녀들입니다.
웨이팅 있다고 해서 잔뜩 졸았는데
웨이팅 없이 들러왔어요. 개꿀이에요.
나 오늘 다이어트 포기하고 배드 푸드 먹을 거예요. 말리지 말아요. 금액 보이시죠? 저 낮부터 술도 시킬 거예요. 어때요? 멋지죠? 어머, 술이 먼저 나왔어요. 혹시 다들 노사연에 한 잔 아시나요? 조신하게 한 잔 먹을 거예요. 저의 멋진 한 잔 어떤가요? 진짜 크죠? 드디어 드디어 저의 배드 푸드가 등장했어요.
저 진짜 끝내주게 맛있게 먹어줄 거예요.
첫 입은 같이 짠 하고 먹어야 돼요. 안 그러면 도경수님한테 혼나요.
저 혼나기 싫어요.
심이창가라는 음식도 시켜봤어요. 너무 기대가 되는 거 있죠?
저 혼나기 싫어서 또 짠 하고 먹어요.
저 말 잘 듣죠?
밥 다 먹고 소품샵 구경 왔어요. 겉만 봐도 느조 소품샵 같아요. 제 취향이 여기 싹 다 모였어요. 저 백수인데 지금 제 지갑이 너무 위험해요. 오늘 제 지갑을 보호해줄 친구예요. 다들 구면이시죠? 다행히 지갑을 지키고 두 번째 소품샵으로 이동해요. 외관부터 너무 특이해서 소개해 드리고 싶었어요. 어때요? 내부 너무 궁금하죠?
향낭 주머니를 선물로 받았어요. 여기 한국 전통 소품샵이래요.
외국인 관광객들이 오면 눈 돌아갈 것 같아요.
한국인인 나도 눈 돌아가는데 관광객이 어떻게 참아?
아니 근데 왜 얘만 보면 웃기죠? 근데 얘도 나 보면 웃긴가 봐요. 밥 먹고 소화시켰으면 뭐 해야 하죠? 맞아요. 디저트 타임이에요. 인테리어 이쁜 곳에서 야무지게 먹어줄 거예요. 아직 오후 세 시인데 이미 다 털렸어요. 저 지금 마음이 너무 급해요. 다행히 딸기 케이크가 하나 남아있어서 냅다 담았어요. 딸기 밀크티도 시켰어요. 나 딸기 축제를 열 거예요. 오븐에 데폈더니 덜렁덜렁 거리는 내 쿠키 좀 보세요.
나 빨리 한 입 먹고 싶은데 도경수병 걸려서 기다려야 해요. 이제는 기다려서 짠하고 먹었어요. 도경수님, 저 혼내지 말아주세요.
나 이제 지쳤어요. 집 가고 싶어졌어요. 집 갈 거예요. 다들 빠잉. 아, 다들 마지막으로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. 그럼 진짜 빠잉.